이찬원이 샘 해밍턴의 결혼식 장소를 듣고 깜짝 놀란 사연이 화제입니다. 지난 12월 1일 방송된 JTBC 톡파원 25시에서 샘 해밍턴은 자신의 결혼식을 동물원에서 올렸다고 밝혔는데요. 이 말을 들은 이찬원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동물원에서요? 라며 되물었습니다. 샘 해밍턴은 호주 동물원에는 결혼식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가 있다며 기린에게 먹이용 부케를 던지는 프로그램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에 출연진들은 그럼 동물들이 하객이었냐, 코끼리가 축의금을 제일 많이 냈을 것이라며 복소를 터뜨렸는데요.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역시 샘 해밍턴답다, 이찬원 표정이 압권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특히 샘 해밍턴은 고향 멜버른의 다양한 명소를 소개하며 호주 문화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. 동물원 곳곳에 마련된 포토스팟에서 동물들과 함께 웨딩 촬영을 할 수 있다는 설명에 이찬원은 정말 신기하다며 감탄했는데요. 전현무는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라며 맞장구를 쳤습니다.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샘 해밍턴 결혼식 사진이 궁금하다, 동물원 결혼식 부럽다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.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의 순수한 반응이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고 전했습니다. 톡파원 25시는 매주 월요일 오후 8시 50분 JTBC에서 방송됩니다.